이제 프사이가 정확히 뭔 뜻인지를 모르거든요.
무슨 뜻이 없어요. 그냥 벡터예요. 그러니까 저희 아까 했던 이런 아이들 있잖아요. A, B, C 이런 아이들 있잖아요.
네.
그게 이거예요.
아,
어, 그거랑 <laughs> 과학이랑 무슨 상관인지 싶을 수 있는데 state라면서요.
네.
그게 양자역학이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.
뭔가 위치를 나타내는 건가요? 아니면은,
아니에요. 그 위치가 되려면 거기다가 이렇게 x까지 이렇게 붙은, 붙으면 이제 프사이의 x좌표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거거든요. 잠깐 설명을 조금만 더 드리자면은 몰라요.
그럼 프사이가 뭐예요?
벡터예요. 벡터 공간 저희가 아까 말한 거 있잖아요.
네네.
원리가 원래 벡터는 크기도 없고 방향, 방향도 없어요.
아, 아, 아.
그냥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수학적인 아까 그 말한 조건 있죠.
네네.
아까 그 조건 세 개 만족시키면 그냥 벡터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
아, 그냥 그 조건을 만족시키는 원소가 벡터라는, 아, 알겠습니다.
그거예요, 그거. 예, 그거예요. 예, 그게 벡터이기 때문에 무슨 뭐 크기가 있고 방향이 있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. 애초에. 그리고 설명, 제가 위치 얘기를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양자역학을 좀 배우면은 아마 이걸 이런 거를 막 공부한 다음에 미분을 몇 번을 하고 뭐 슈뢰딩거 방정식에 대입을 하고 하실 텐데 요거랑 헷갈리시면 또 안 돼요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또 다른 거거든요. 얘는 뭐냐면 요 프사이라는 벡터의 x 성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벡터니까 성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성분들을 위치별로 이렇게 표시를 한 거가 요 프사이 파동 함수가 이렇게 되는 거고, 하여튼 그래서 요거는 x 짝대기 프사이 이렇게 되는 거를 프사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위치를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, 이렇게 된 거를 프사이 x를 절대값 취한 다음에 제곱을 하고 a서부터 b까지 dx를 열심히 계산하면 요 입자가 a서부터 b까지 있는 확률 이런 게 나오는 거고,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양자역학 배우면서 아마 배우게 되겠죠. 하여튼 그런 얘기입니다. 프사이는 뭔지 모르는 게 맞아요. 그냥 수학적인 대상이기 때문에.